이번 주에 이제 피피티 보시면 시온교회라고 해서요. 에즈라 진 목사님이신데 조선족 목사님이세요. 요, 요 분이죠, 그분 안경 낀 분. 김명일 목사님이라는 분이 체포되셨어요. 그래서 김명일 목사님은 천안문, 천안문 광장 학살 이후에 이제 예수를 믿게 되셨고, 또 이천칠 년에 이제 이십 명 미만으로 베이징에서 이제 개척을 하셨고, 십 년 만에 이제 천오백 명의 규모의 중국 최대 지하교회, 가정교회인데요, 보통 어, 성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구월에 중국 정부가 교회를 폐쇄시키고 재산을 몰수했지만 팬데믹 이후에 또 온라인과 소그룹으로 모이면서 다시 급성장했고요. 그리고 현재는 사십 개 도시에 백 개가 넘는 개척교회를 세우고 그 성도들이 일만 명에 어, 되는 중국 최대 복음주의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만 이 신혼, 시온교회 사역지 스무 곳이 어, 폐쇄가 되고 백오십 명 이상이 구금되었고, 또 이번에, 어, 이번 주죠. 어, 대표자 대신 이 진 목사님을 결국은 체포를 어, 중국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뿔뿔이 흩어져 뭐 카페나 거실 등에서 모여서 한국인 목사님들, 왜냐면 목회자들을 다 구금해서 데리고 가니까 설교를 하실 분들이 없으니까 온라인으로 이제 한국 목사님들 도와주던, 그러니까 한국이랑 이제 이 중국 선교를 도와주던 목사님들 설교를 줌이나 인터넷으로 이렇게 듣고 있는 형태라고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시진핑 주석이 되면 중국이 많이 자유로워지고 공산화가 많이 바뀔 거라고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뭐 아실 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시진핑의 아버지가 억울하게 반공산주의자로 낙인 찍혀서 공산당원으로 또 숙청을 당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시진핑이 자신의 가족이 공산당원들한테 숙청을 당했으니까 이제는 반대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이 사람은 젊어서부터 합리주의와 실용주의가 무척 강을 되게 중요시했기 때문에 어, 주석이 되면 많이 바뀌겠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시진핑은 자신의 아버지를 숙청했던 공산당원이 되기 위해서 부단하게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주석이 된 후에는 절대적인 리더십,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강화하면서 자신의 절대적인 리더십을 강조하고 있죠. 그 결과 중국 내의 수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되었고요. 잘 아시는 것처럼 홍콩이 바뀌게 되었고 많은 매체들 또한 통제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 지난 오후 시간에 예전에 예배 시간에 몇 번 살펴는 칼빈과 어거스틴, 어거스틴을 통해 배운 이 나라와 리더들, 나라의 그 이끄는 그 정치 지도자들, 리더들에서 어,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어, 내가 지지하던 또는 지지하지 않던 그 리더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사랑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어떻게 하죠? 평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 나라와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관심을 가져야 돼요. 어, 이 이야기를 보고 오늘 설교 말씀을 시작하는 이유는요, 오늘 말씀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주제이고요. 또 로마에 도착한 바울의 전도 전략이 교회와 아니라 그 사회의 리더자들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바울은 드디어 로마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다른 죄인과 달리 자유로운 몸으로 지내게 됩니다. 어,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이제 호송하던 그 군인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편하게 이렇게 지낼 수 있도록 배려했던 것처럼 로마에 도착해서도 다른 군인들이 바울의 자유를 보장해 줍니다. 그러자 바울을 어떻게 하는지 우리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하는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바울은 기회가 되자마자 역시 전도를 하는 일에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아무에게나 복음을 전하지 않고 유대인 중에서 높은 사람들을 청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이것이 특별해요. 우리들은 바울의 전도하는 모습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여러 차례 살폈어요. 보통 바울은 기도할 처소를 찾다가 우연히 만나거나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라요. 계획적으로 작정하고 로마에 살고 있는 그 유대인들 아무나 만나는 게 아니라 유대인 중에서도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을 초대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이것은 계획적이라고밖에 볼 수 없죠. 그렇다면 왜 바울은 이렇게 의도적으로 작정하고 높은 사람들을 소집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예루살렘에서 바울은 몇 년간 이스라엘 고위층들을 우리가 몇 주 동안 살폈잖아요. 이스라엘의 고위층들을 만났고 로마의 고위층들 또는 왕을 만나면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바울이 고위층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바울이 깨닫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이들을 변화시켜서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니까 이 고위층들이 변해야 밑에 백성들이 예수 믿는, 우리와 같은 교회의 교인들이 예수를 믿는 것이 얼마나 편해질 수 있는지를 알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일단 가장 반대할 만한 유다의 그 리더들을 만납니다. 그 당시 로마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아직 크게 핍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당시에 가장 교회를 핍박했던 유대의 지도자들을 일단 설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바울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리더들을 모으고 그가 한 말이 십팔 절에서 나는 이미 어떻게 해요? 무죄 받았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이 반대하기에 마지못해 내가 황제에게 상소했는데 더불어 이 황제에게 상소한 것도 당신들 유대 지도자들을 고발하기 위해서 아님을 밝히면서 오해하지 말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 이십사 절 말합니다. 자, 그러자 이제 그들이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의 답변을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우리에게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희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거죠. 우리가 바울 너에 대해서 일부 이스라엘 본토에서부터 편지를 받거나 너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내가 이렇게 된 이유가 로마까지 온 이유가 이런 일을 이럴 때문에 온 건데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이야기를 듣던 로마에 살고 있던 유대의 리더들, 지도자들이 바울아 걱정하지 마라. 나는 우리는 이스라엘 본토에서 너에 대해서 편지를 받은 적도 없고 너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들은 적도 없다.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만 우리들이 이렇게 온 것은 너가 전하는 그 예수 복음에 대해서 반대가 계속 있다 보니까 도대체 왜 그렇게 반대하는지 궁금해서 바울 너에게 그 통해서 너를 통해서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자 이렇게 모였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바울은 옳지 좋다라고 생각하고 날짜를 정해서 여러 날 말씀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유대의 지도자들에게 전합니다. 그 과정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생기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생겨, 생기게 됩니다. 그러자 바울이 이 결과에 대해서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해요. 우리 이십오 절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 보내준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이 말은 예배 시간에 우리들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같은 예배 시간 같은 장소인데 누구는 그 말씀의 은혜를 받고 누구는 말씀의 은혜를 받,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 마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이 인용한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과 이 말씀을 똑같이 예수님도 인용하시거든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볼게요. 요 위에는 이사야 본 말씀, 이건 예수님 말씀이에요. 같이 볼게요. 시작. 예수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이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 가운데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고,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사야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지금 복음을 전했지만 그 복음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해요? 보니까 마음의 문제. 마음의 문제다라고 말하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의문을 가져야 돼요. 도대체 어떤 마음이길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으로 나눠지는지 그것을 알아야 돼요. 자, 이것을 예수님은 다음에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 이십 절과 이십삼 절, 십삼 장 읽어볼까요? 십구 절부터 나오겠죠? 네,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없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복음을 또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은 길밭, 돌밭, 가시밭이라고 말해요. 자, 이 본문을 가지고 또 신천지는 우리 기성교회 성경, 성교들이 자신들의 교리를 듣지 못해서 성경을 잘못 알아서 기성교회가 또는 성경을 잘못 가르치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죠. 길밭은 뭐예요? 천국 말씀, 곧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들었지만 악한 자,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았다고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악한 자는 마귀가 되기도 하고요. 또는 신천지처럼 이단이 되기도 하고요. 어, 우리가 지난주 오후 예배 시간에 살펴봤던, 자, 우리 기독교인들이 있지만 어, 뭐라고 했죠? 그 리서치에 보면 그 무당을 찾는 사람들이 몇, 몇, 얼마나 된다고요? 사분의 일. 그러니까 저희 여기 중에 저희가 뭐냐, 제가 한 이십 명일 때 사분의 일이니까 네 명은 아니다. 그렇죠. 네 명은 최소 점집에 간다. 그 얘기예요. 그것처럼 교회를 다니는데도 점집에 가거나 그런 어떤 영적인 것들에 대해서 유혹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 사람들이 뭐라고요? 길밭에 떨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돌밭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긴 믿어요. 그런데 믿은 다음에 환난과 박해, 곧 설교 설도에서 설명했던, 설명됐던 중국 그분들처럼 성도들처럼 핍박을 당해서 마음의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가시밭. 염려와 재물과 욕심과 걱정으로 인해서 말씀이 그 마음에서 자리를 잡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통틀어 뭐라고요? 마음이 완악해졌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길밭, 돌밭, 가시밭의 상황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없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믿지 못하도록 마음을 어떻게 해요? 굳게 만들었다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정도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간 후에 다시 이, 이 부분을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은 로마에 살고 있는 유대의 높은 지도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결과 믿는 사람도 생기고 마음이 강팍해져서 아직 믿지 못하는 사람, 그러니까 떠난 사람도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것은 무엇이라고요? 마음의 문제다라고 설명드렸어요. 그런 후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 넘어가는데요. 이 본문 말씀과 다른 구절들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삼십 절, 삼십 절 읽을게요. 시작. 그들이 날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관하여 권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삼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로마에 와서 여러 높은 지도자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에도 여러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많은 내용 중에서 무엇을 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와 누구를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다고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피피티 보실래요? 자, 바울은 사실 이번만 하나님 나라를 전한 것이 아니에요. 그 전에 사역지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교를 계속해 왔습니다. 우리가 자세히 살피지 못하고 이제 상황들만 설명하다 보니까 그 설교의 내용들을 잘 살피지 못했는데, 자, 에베소 빌레, 빌레도 오늘 로마인들에게 어떻게 표현했냐? 에베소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 변론하고 권면했고, 밀레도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로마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또 오늘 로마에서는 이 년 동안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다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계속 다니면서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사도행전에서 말씀으로 계속 가르치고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내용 하나를 더 볼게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오늘이 마지막인데 처음 시작인 사도행전 일 장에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설명하는데, 이 사도행전 일 장에서 처음 시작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후에 바로 천국으로 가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 사십 일 동안을 머물러 계셨어요. 왜? 내 부활한 것을 사람들이 거짓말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셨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넉넉하게 계심으로 자신이 살아계심을 많은 성도들에게 부활하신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 머무는 동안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시고 머무는 동안 무엇을 하셨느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자들을 떠나는 그 앞선 사십 일 동안에 마가다락방에서 초창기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마지막 중요한 특강이 무엇이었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내용이 사도행전 내내 어떻게 해요? 나타나요. 우리 피피티 볼게요. 자, 보시면 예수님 부활하신 후 말씀하신 게 하나님 나라. 빌립 집사님도 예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 사도행전 십사 장에서도 하나님 나라. 바울도 하나님 나라. 계속 하나님 나라를 사도행전 내내 어떻게 해요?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핵심적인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우리들이 스토리식으로 설교를 계속 설교를 제가 하다 보니까 핵심 내용, 사도 바울이 무엇을 증거했는지 그 내용을 살피지를 못했는데 사도행전의 핵심의 그 설교의 내용은 하나님 나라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우리들은 몇 달 동안 사도행전을 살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꽁꽁 숨어있던 제자들, 그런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들은 결국 마가다락방에서 오순절 성령을 경험하고 변화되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 결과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해요? 폭발적으로 부흥하고, 하지만 유대인의 습성을 버리지 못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만 머물러 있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고넬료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그 결과 지중해와 여러 나라와 터키와 전 유럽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지게 되어서 오늘은 로마에 이르기까지, 그 당시에 세계를 제패했던 그 로마의 심장, 이탈리아의 심장인 수도인 로마에까지 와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도 바울로 하여금 전하게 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와 누구를 연관시켜요? 예수님을 연관시켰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기도 하고 또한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기도 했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결과는 무엇이 문제였냐? 마음이 문제였다는 거예요. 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생겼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이사야, 예수님, 바울 설명을 했습니다. 그 마음의 문제는 사단 마귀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흔들거나 핍박과 환난이 와서 믿음이 쓰러지게 하거나 세상의 유혹과 돈 문제 등으로 믿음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이에요. 현재 우리들의 모습에 적용해 볼게요. 여러분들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하나님 나라여야 돼요. 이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오신다는, 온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단순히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우린 보통 우리가 간다, 온다 생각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통, 하나님 나라의 정의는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곳이에요. 자, 예수님이 왕이신 곳이 곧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자, 우리나라로 하면 피피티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역대 대통령은, 현재 대통령은 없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찾아도 사진이 없어서 오해하지 마세요. 네. 우리나라 하면 대통령이 있고 영토가 있는 개념으로 인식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단순히 들어간다는 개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가 되셔야 된다? 왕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지금 이 세상을 누가 통치하죠? 이재명 대통령이 통치하나요? 아니면 우리 주님이 통치하시나요? 이 개념을 먼저 정리하셔야 돼요. 눈에 보이는 대통령은 하나님이 일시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부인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해요? 통치하도록 대리하셨어요. 대리자. 저희들 오후 예배 시간에 배웠어요. 미국 역시 트럼프 역시 뭐예요? 대리자예요. 대리자. 실질적인 왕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거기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냐 아니냐가 판명되는 거예요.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거나 아직 믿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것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비록 바울이 만났던 총독들과 왕들, 그리고 로마의 네로 황제, 그 당시에 로마의 황제가 네로 황제였으니까 현재의 왕이 리더자일 수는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이 잠깐 관리하도록 맡기신 왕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죽거나 또는 요한계시록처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이 땅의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다 정리하세요. 다 정리하세요. 왜요? 우리 예수님이 실질적인 모든 나라의 왕이시고 통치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맡겼다라는 거예요. 맡겼다. 그런데 마음이 강팍한 상태에서는 절대로 이것을 어떻게 해요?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전도하다가 그 대상자들의 마음에 마귀가 방해를 하면요, 하나님 나라의 그 의미와 실질적인 왕이 예수님이신 거를 믿지 못해요. 아마 여기 믿지 않는 분 계셔서 제 설교를 들으면 저보고 미쳤다고 했을 거예요, 아마. 우리들이 배운 것처럼 그 리더들이 바울에게 어떻게 해요? 너 미쳤구나. 너 미쳤다. 그 얘기 하잖아요. 했잖아요. 우리 배웠잖아요. 그 로마의 한복판에서 네로 황제, 그 아시잖아요. 그 폭군 네로 황제가 있는 그 황제 앞에서 하나님 나라와 실질적인 왕은 예수님이다라는 거를 지금 사도 바울이 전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런들이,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사도 바울고 너 미쳤구나. 야, 황제가 지금 계신데 황제 앞에서 나라의 왕이 예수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정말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전도의 열매가 그래야 나타나요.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역사하시도록, 그들의 마음이 바뀌어서 정말로 이 나라의 통치자는 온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신 것을 그들이 받아들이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환난과 핍박이 오면요, 하나님 나라 곧 예수님이 온전히 통치하는 시기가 옴을 믿게 돼도 낙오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볼게요. 피피티 보시면 우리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하잖아요. 처음에 발발한 게 이십이 년도거든요. 그때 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곧 끝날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한 일 년 정도 하다가 그냥 끝나겠지. 어느 누구도 이렇게 길게 전쟁이 이어질지 몰랐어요. 근데 우리 시온이가 이제 곧 사월 달면 제대한다는데 우리는 금방 같은데 절대로 그 얘기 하시면 안 돼요. 군인들 상처받아요. 야, 금방 제대하는구나 그 얘기 하시면 안 돼요. 네. 오랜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이 전쟁이 길어지는 거예요. 금방 끝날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이 사라져요. 믿음. 이 전쟁 끝나기는 할까? 평화로운 나라가 올 수는 있을까? 예수님이 완전히 통치하시는 나라가 온다고 믿었는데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미쳤다는 소리 듣고 여러분들이 계속 환난과 핍박을 받아요. 그럼 그 믿음이 어떻게 될까요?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흔들리게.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교회를 나오고 나서 잘 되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될 때가 많아요. 제가 수요일 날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한 해의 말씀이 한결같이 정의가병, 저게 나쁜 게 아니라 좋게. 그래서 그 야베스에게 하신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지경을 넓히시고 환난이 없게 하시고 그리고 근심, 스트레스 없도록 우리 정서적으로 안정이 될 수 있도록 평안하게 해달라고 그걸 한 해를 묶고 이십오 년도를 시작했는데 점점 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그러니까 마음이 막 너무 제가 힘들었어요. 재정적인 압박들이 올 때 여러분들이 믿음을 잘 지켜야 되는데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더 잘 되는데 안 된단 말이에요, 사업들이. 또는 돈을 벌어야 돼서 예배를 소홀하게 되거나 예수님보다 돈을 더 선택하게 된단 말이에요. 제 유혹도 많아요. 성령에서 하지 말라는 것이 어찌나 많은지 그것들을 계속 행동하게 되면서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해요? 누구나 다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저도 죄를 져요. 근데 문제는 회개를 안 하고 뉘우치지 않고 그것이 지속되면 그 마음이 강팍하게 돼서 하나님 나라 또는 예수님의 통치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자신 한번 살펴보세요. 내 마음에 마귀가 흔드는지 또는 환난과 핍박이 많아서 지쳐있는지, 그래서 신앙을 포기하고 싶은 상태인지, 또는 돈을 벌겠다는 욕심, 또는 돈의 유혹, 회개하지 않는 죄가 나에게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돼요. 이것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삶을 예수님이 온전히 통치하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들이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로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멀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경고의 말씀이 선포됨에도 이 예배 시간에 말씀의 도전을 받지 못하고 있다면 내 마음이 강팍하구나. 그 사실을 인정하셔야 돼요. 인지하셔야 돼요. 그러고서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제 마음을 옥토밭처럼 호세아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너희의 마음의 밭을 기경해라. 곡괭이를 들고 호미를 들어서 너희의 밭을 기경하라. 그 권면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옥토밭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꾸셔야 합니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제 마음이 강팍하는, 제 마음을 강팍해 하는 그 요소들을 다 제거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통치가 나의 삶 가운데, 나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일평생 자신과 교회에 했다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에 할 일이 무엇이죠? 착한 일. 네, 착한 일일 수 있어요. 사도행전에서 배우면서 초대교회가 착한 일도 많이 했잖아요. 물론 그것이 우리 교회의 일일 수도 있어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피피티 볼게요.
오늘 이 시점에서 결국 사도행전의 핵심 내용인 이 땅을 다스리는 예수님의 통치가 우리 교회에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나타나도록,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나라에 어떻게 해요? 온전히 나타나도록 그것을 기도하셔야 돼요. 그것이 핵심이에요. 이것이 신앙생활인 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통치가 강조되고 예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 교회에 나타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담임 목사니까 제 말이 우리 교회 통치 핵심이 되어서도 안 되고, 장로님이나 또는 여러분들의 민주적인 의견 역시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교회의 통치 핵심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 가정, 여러분들의 직장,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어떻게 해요? 나타나도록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나타나도록 우리 위정자, 대통령과 여당과 야당 대표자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 가운데 통치로 나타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